안녕하세요. 소세지전 주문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분홍 소세지입니다. 음.
팥은 넣으세요. 캐리어라고 하는데 팥은 넣으세요. 조금씩 가능하다고.
제가 지금 소세지를 한 여섯, 일곱 개 집어먹은 것 같거든요. 이렇게 기름이 져 있을 때, 아, 아. 이거 소세지전 만 삼천 원. 음. 아. 아. 근데 이거 진짜 원래 이 인분이에요. 어, 감사합니다. 아, 삼성에서 구파발은 너무 멀고, 아, 진짜 이게 참기름을 지금 안 넣는 게 이게 소세지전이다 보니까 넣으면은 좀 더 마이너스?
이제 유미님이 체험할 수 있는 정말 좋은
지금 이게 기름이 많아요, 소세지전이 맛있게. 근데 여기에 또 참기름 띄우면은 조금, 응? 네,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소세지전을 배가 고파서 무지무지 아구아구 먹었더니 이제 기름이 이제 몸에 꼈어. 그때 기름을 씻어줘야 돼. 아, 이 기름이 씻어 내려질 때 이제 술 때문에 내 속이 쓰린 거야. 그때 얘로 달래주는 거야. 아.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? 미역국 잘 끓이면은 요 미역국 한 그릇에 소주 세 병 나오는 거. 응? 이게 저 옆에 코리아 나이트에서 부킹을 하면은 여기를 와서 이거를 시킨대요. 그때 언제였지? 어, 설날 연휴 때 제가 이제 여기 와서 꼬막을 시켰는데 여기 테이블에서 남자 혼자서 왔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여자가 여기 딱 오더니 여기는 소세지전이 맛있어요 이러면서 둘이 재밌게 놀더라고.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코리아 나이트에서 그 부킹을 한 것 같아. 그럼 나는 속으로 하, 이 잘생긴 놈들만 부킹이 되는 더러운 세상 나는 게 속으로 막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근데 이제 여자분이 소세지전 먹을 만큼 먹고 도망갔어. 그리고 남자는 시발시발 대면서 계산하고 나갔어. 아, 이거 고소하더라고요. 참, 나 이 생각하면은 자적자인가? <laughs> 어? 남자의 적은 남자라고? 처음에는 이제 야, 씨, 이거 부킹 될 놈만 되는 아, 이 더러운 세상 난 이랬었는데. 아, 대리 형님 진짜 그때 당시에는 처음에는 아씨 여자 도망갔다, 이 남자 새끼 고소하다, 네, 혼자서 이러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야, 저 새끼 존나 불쌍하다 남자가.
선생님 오셔가지고 직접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. 한번 보세요. 아, 형 이제 갈게 가지고. 아이고, 내가 가야 되겠구나. 아이고.
소세지전에 당했던 그 남자를 추억하면서.
잘 쓰면서 힘든 것 같아요. 자신감이 생겼어요? 네. 진짜로요? 네.
흑군복 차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.